공항 내렸어. 비행기 내렸어. 저기 엄청 그 많아.
여기 근데 약간 제주도 느낌 있지?
어. 아, 맞아. 제주도 느낌이 있어.
1시간이니까.
그래. 어. 파포스 International Airport.
오, 제주도 감성. 진짜 제주도 같아. 날씨도 그 꿉꿉한 그 느낌이 완전 제주도 같네.
어. 그래.
오, 휴양지예요.
왔습니다.
레오나르도 라우아 리조트.
왔습니다.
오, 그래도 좋은데?
그래?
깨끗한데? 이 정도면 깨끗하지. 오! 해변도 바로 앞이네.
어, 그래?
오, 좋다.
오, 진짜 좋다.
와, 아, 이렇게. 여기에는 여기 이렇게 있고, 여기는 휴양지는 휴양지네.
그래, 여기 뒤에가 이렇게 다 바다잖아.
그니까. 저기는 아예 이렇게 돌아가는 건가?
그러게, 위로 가네. 뒤네, 뒤. 내일 한번 와봐야겠다.
그래야겠다. 아직 위치 파악이 안 되네.
오,
뭐 마실까?
오, 바다, 바. 난 비어. 비어 일단 하나 마셔야겠다.
좀 시원할 것 같은데?
갓 뽑은 맥주. 오.
아, 너무 좋다.
<laughs>
요르단에 있다가 이런 한식 문화를 경험하니 좋네.
그래. 문도 자동문이고.
여기 바다 보면서 먹을까?
그래.
왜 자꾸 이걸 이렇게 들고 있어? <laughs> 맥주랑 나랑 찍는 거야?
어. 좋아. 음?
근데 요 밑에도 있어.
아, 멋있다.
멋지다.
와, 멋있다.
와, 좋은데? 어, 이거 배 모양이잖아.
어, 그러네.
우와, 멋있다. 오늘의 저녁은 밖에서 먹기로. 맛있어?
진짜 술 맛도 나고 맛도 있고.
그래?
싱가포르 슬링. 아니, 나 진짜 이거 가몬 이거 진짜 먹고 싶다.
맞아. 우리는 근데 돼지고기를 못 먹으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.
아, 맞아.
진짜 왜냐면 그 돼지고기 훈제 바베큐 맛이 나거든.
아, 돼지가 꾹꾹 하는 그 냄새야.
그럼 돼지 냄새 나는 것 같잖아. 맛있는 냄새인데.
맛있어. 기름도 적당히 있고.
맛있다. 아, 여기 조그만 그
여기
우린 이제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제 그 하나 이거 차에서 미끄럼틀. 와. 이거 튜브는 여기서 주는가?
그런 것 같아. 저기서 들고 가는 건 것 같은데
일단 여기 벤치에다가 하나 하자.
어,
벤치에다.
여기밖에 없는 것 같아, 자리.
여기 하자.
어, 재밌겠다.
그래, 이거 재밌겠는데? 오. <laughs>
그러니까 이렇게 생겼지. 날씨가 좋구만. 어, 이건가 보다. 아, 진짜 너무 무서워. 야, 이것 봐. 그리고 엉덩이 너무 아파.
또 소맥주 저기에 지원이는 앉아있고. 엄청 오래 걸려. 우리 이제 이거 탈 거야. 이거는 1인용.
엉덩이 아파. 조심해.
씨.
블루라군이랑 샌프란시스코야.
오늘 우리가 논 수영장이야.
맞아. 수영 아주 많이 했지?
어,
근데 5분만 해도 죽지 우리는?
맞아. 지금 너무 힘들어.
그래도 날씨가 너무 좋으니까 좋다. 와, 진짜 예쁘다. 그지? 와, 엄청난데? <laughs> 왜 저렇게 뛰어가는 거야? 그러네.
멋있다.
마지막 저녁. 버거하우스. 응. 샐러드. 이거 봐. 아하하하. 뭐 하는 거야, 여기 진짜. <laughs> 몰라, 저쪽에 앉을까? 저기 무대? 라이언에어 엄청 많아.
여기서 또 기다리는 거야?
<laughs> 이 도로 한복판에서 해 뜬다, 해 떠.